아, 오늘은 다시 찍, 다시 찍. 오늘은 새벽 예배 설교가 있는 날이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세 시 오십팔 분입니다. 자, 그럼 저는 씻고 또 새벽 예배를 준비하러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설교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고 우리의 삶에 부닥치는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살아가기를 바라는 모든 과천교회 성도님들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설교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점심을 먹을 건데 집에 있는 차돌박이를 가지고 차돌박이 제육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를 썰고 남은 당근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필요한데 지금 마늘이 있습니다. 마늘. 마늘을 제가 이제 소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고추장 한 숟갈, 고춧가루 이 작은 숟갈로 한 여섯 번 정도 넣겠습니다. 설탕 건강을 위해서 두 숟갈만 넣겠습니다. 둘, 발효간장, 또 꿀! 몸에 좋아야 되거든요, 우리는.
여기 좀 퍽퍽해서 물을 살짝 넣을게요. 일단 원래 요리는 느낌이거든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저만의 양념을 만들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양념을 만들고 이제 고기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만 이렇게 둘러줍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고기. 자, 고기를 익혀주는데 손질한 야채를 싹, 그리고 이제 같이 볶으면 됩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맛있어 보이죠? 준비된 양념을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잘 비벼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접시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깨를, 네, 여러분 완성! 아, 이제 주원이가 어린이집 하원할 시간이 돼서 이제 주원이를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주원아, 아이고. 주원아, 이제 우리 아빠 빵빵 타고 놀러 갈까? 아빠 빵빵 타러 갈까? 아빠 빵빵 타러 갈까요? 네. 주원이랑 같이 스타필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 고고! 자, 주원이와 스타필드를 왔습니다. 주원아, 좋아? 아빠 뽀뽀 한번 했어요. 뽀뽀. 뽀뽀. 원래 자동차를 빌려 써야 되는데 지금 자동차가 지금 없대요. 휴가 기간이어서. 그래서 오늘은 유모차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주원이가 좋아하는 스타벅스 한라봉 젤리를 먹고 있습니다. 주원아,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주연아, 주연이도 힘 줘봐, 힘, 힘. 으, 헐크 힘.
으야.
으.
음. 이제 끝났어. 주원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주원아. 우리 다른 거 타러 갈까?
묻고 더블로 가.
아니, 짜장면 한 주원이가 퍼서 먹어. 우와. 우와, 주원. 하정우 짜장면 먹방 저리 가라. 여러분, 이제 운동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하체 운동을 하겠습니다.
불타오르네.
운동까지 다녀오고 씻고 왔습니다. 네, 이제 잠자기 전에 말씀 잠깐 읽고 자려고 합니다. 어, 올해 목표가 있다면 어, 이천이십 년 가기 전에 성경 일독 하는 게 저의 하나의 또 목표인데요. 지금 저의 목표를 얼마나 이루었냐면, 잠시만요. 주원이가 자고 있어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반 조금 넘게 남았는데, 어, 다 읽으려면 서둘러야 할 것 같아요. 요즘 사도행전 읽고 있는데 사도행전 오늘 좀 더 보고 읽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